올해 우리 교회의 주제는 주여 지금 우리를 회복시키소서입니다. 한 단어 한 단어에 다 깊은 뜻이 있습니다. 주여, 회복의 주체이신 주님을 부르는 것입니다. 주여, 주님을 부르는 것입니다. 그리고 시점은 언제입니까? 지금입니다. 주여 지금, 그리고 우리를, 나가 아니라 우리 모두를, 핵심은 무엇입니까? 회복시켜 주십시오. 주여 지금 우리를 회복시키소서. 우리는 지난 한 주간 이 주제를 가지고 신년 특별 새벽기도회를 온라인으로 진행을 하였습니다. 새벽기도를 온라인으로 한다는 것이 처음에는 쉽지 않았지만 이 한 주간은 기도에 집중해야 되겠다 생각이 들게 되었고, 온라인으로 특별 새벽기도회를 신년 특새를 진행을 하였습니다. 첫째 날은 예배의 회복이었습니다. 우리가 일어나 베델로 올라가자. 베델, 하나님의 집, 그 베델로 올라가서 다시금 과거에 만난 하나님을 다시 만나자. 예배의 진정한 회복을 위해서 기도했습니다. 둘째 날은 말씀의 회복이었습니다. 느헤미야가 성이 무너진, 예루살렘 성이 무너진 그 상황 가운데 주의 말씀을 붙들고 의지하며 기도했던 것처럼 말씀의 회복을 위해서 기도했습니다. 지금 우리가 좌로 치우쳐 있고 우로 치우쳐 있지만 다시금 말씀의 중심을 지키고 행할 때 그것이 바로 형통의 비결인 것을 다시 한번 묵상하게 되었습니다. 셋째 날은 새벽은 기도의 회복이었습니다. 요나였죠. 하나님의 뜻에 거역하여 다른 길로 가던 요나가 바다에 던져짐을 당합니다. 하지만 물고기 뱃속에서 그가 있었을 때 그는 그곳에서 기도하였습니다. 우리가 마스크를 쓰고 답답한 상황 가운데 있지만 우리 기도가 회복되어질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시며 하나님의 회복의 역사가 우리 가운데 임하게 될 것입니다. 넷째 날 새벽은 빚으로부터의 회복이었습니다. 이 빚이 얼마나 무서운지, 빚은 우리의 가정을 파괴하고 우리를 얽어매는 무서운 것이 부채요 빚인 것을 성경을 통하여 상고하였습니다. 우리가 비록 재정적인 어려움 가운데 있지만 믿음의 그릇을 크게 준비하고 우리에게 가진 그 작은 것을 통하여서 물질의 회복의 역사가 임하게 되어서 개인의 부채, 가정의 부채, 교회의 부채, 나라의 모든 부채를 해결받기를 우리가 간절히 기도하였죠.
마지막 날은 가장 중요한 회복, 눈물의 회복이었습니다. 어느새 말라져 버린 우리의 눈물샘. 하지만 국가적인 위기 상황에서 개인적으로 죽을 병에 걸려있는 히스기야 왕이 얼굴을 벽으로 향하여 들고 진심으로 통곡하며 눈물로 기도하였을 때 하나님께서 히스기야 왕에게 응답하십니다. 너의 기도를 들었고 너의 눈물을 보았노라. 너의 기도를 들었고 너의 눈물을 보았노라. 하나님께서 그의 기도에 응답하십니다. 그 응답을 통해서 히스기야의 개인적인 건강도 회복되어서 15년을 더 살게 되었고, 앗수르의 침공으로 인한 국가적인 위기 가운데 하나님께서 그 나라를 지키시고 보호하여 주셨습니다. 이처럼 우리의 눈물의 기도에 하나님의 놀라운 응답과 역사가 함께 합니다. 제가 마지막 날 집회를 인도하면서 지난주에 남편과 사별한 울산노의 한 사모님에 관한 이야기를 드렸습니다. 그 교회의 형편이 어려운 그러한 교회의 형편입니다. 우리 울산노회 목사에서 조가와 운구를 담당하였는데 하늘공원 장례 화장장에 가서 마지막으로 인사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때 사모님과 유족들이 식사하라고 봉투를 주셨습니다. 하지만 울산노회 목사에서 그 봉투를 받지 않은 것은 너무나 어려운 그 가정의 형편을 알기 때문에 그 봉투도 정중히 거절하고 식사를 하게 되었습니다. 원로 목사님께 특새를 마치고 이제 안부 인사, 새해 인사를 드렸는데 원로 목사님께서 참 기뻐하셨습니다. 목사가 한 일 중에서 제일 잘한 일을 했다고 칭찬해 주셨습니다. 어떤 권사님은 며칠 전 제게 연락을 주셔서 그 사모님께 송금을 하고 싶다고 해서 제가 계좌번호를 알려드렸습니다. 이 모든 일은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눈물 가운데 하나님의 역사가 함께합니다. 앞에 세 가지 예배와 말씀과 기도는 바로 우리의 영혼과 관련되어 있습니다. 먼저 예배로, 또한 말씀과 또한 기도로 우리 영혼이 잘되고 회복되어질 때 자연스럽게 재정적으로도 육신의 건강도 회복될 것입니다. 그런데 그 가운데 첫 번째가 바로 예배 회복입니다. 특별히 주일 성수에 관한 간절한 열망을 우리 모두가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 코로나로 인해서 주일을 지금 비대면으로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주일 성수를 나의 목숨과 생명처럼 여기고 신앙생활했던 우리들에게는 이 주일의 비대면 예배의 상황이 너무나도 당혹스러운 그러한 상황입니다. 하지만 우리 교회는 정부의 방역 조치를 적극 준수하여 주일을 성수하고 비대면으로 오늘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장기화되고 있는 비대면 예배 가운데 교회 일각에서는 예배의 자유를 주장하며 현장 예배를 드려야 한다고 목소리를 높이는 분들도 있습니다. 그분들의 주장 나름대로의 일리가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가운데 찬반 의견이 나눌 것입니다. 정부의 조치를 그대로 준수해야 될 것인가? 아니면 현장 예배를 드려야 할 것인가? 여러분 가운데도 의견이 나뉘어질 것입니다. 하지만 주일을 성수하면서 대면 예배냐 비대면 예배냐, 이 논쟁이, 이 대립이 가장 중요한 논쟁거리일까요? 과거 우리가 드렸던 그 모든 예배로 원상복귀하는 것이 과연 진정한 예배의 회복이며 주일 성수라고 말할 수 있을까요? 오늘의 설교 제목은 안식일의 회복입니다. 우리는 안식 후 첫날인 주님께서 부활하신 그 주일을 우리는 안식일로 지키고 있습니다. 하지만 안식일의 기본 정신은 기억함으로 주일을 성수해야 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하여 과연 무엇이 안식일의 본질인지를 우리가 말씀을 통하여 발견함으로 우리 가운데 진정한 주일 성수의 은혜가, 회복의 역사가 여러분 가운데 임하게 되기를 기원합니다. 오늘 본문은 예수님께서 안식일에 밀 이삭을 자르신 것과 관련되어서 전개가 되고 있습니다. 23절을 보시면 안식일 날 예수님께서 밀밭 사이로 지나가실새 그때 그의 제자들이 길을 열면서 이삭을 잘랐습니다. 이삭을 먹기 위함이 아니라 길을 열기 위해서 이삭을 잘랐습니다. 그런데 그것을 매 눈으로 본 바리새인들이 예수님께 공격합니다. 보시오, 저들이 어찌 안식일에 하지 못할 일을 하나이까? 이삭을 자르는 제자들의 행동을 주술을 하는 것으로, 안식일 규정 위반으로 그들은 고소를 한 것입니다. 안식일에 하지 말아야 할 39가지가 있었는데 그 중에 한 가지를 범했다라고 제자들을 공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들의 잘못된 행동에 대해서 스승인 예수님께 지금 책임을 묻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우회적인 답을 하십니다. 25절 보시면 예수께서 이르시되 다윗이 자기와 및 함께한 자들이 먹을 것이 없어 시장할 때 한 일을 읽지 못하였느냐. 그가 아비아달 대제사장 때 하나님의 전에 들어가서 제사장 외로 먹어서는 안 되는 진설병을 먹고 함께한 자들에게도 주지 아니하였느냐. 다윗의 일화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다윗은 아비아달 대제사장 때 그때 그와 그 함께한 사람들이 너무나도 배가 고팠습니다. 시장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전에 들어가서 성전에 진설된 떡, 진설병, 예배를 위해서 준비된 그 떡을 먹은 것입니다. 성전에 진설된 진설병은 예배 용도였고 제사장 외에는 결코 그 누구도 먹어서는 안 되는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심한 곤경 가운데 있던 다윗은 그 진설병을 먹고 회복하게 되었고 그 떡을 함께한 사람들에게도 나누어 준 것입니다. 다윗은 하나님의 규례를 어긴 것이 맞습니다. 하지만 그 규례를 어김으로 말미암아 자신과 함께한 자들의 생명을 보존한 것입니다. 왜 예수님께서 이 다윗의 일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있습니까? 규정보다, 규례보다 더 중요한 것은 사람의 목숨이고 사람의 생명이다. 이것을 우회적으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더 중요한 말씀을 27절에 말씀하고 있는데요. 우리 본문 27절 말씀 27절 28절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의 핵심입니다. 27절 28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또 이르시되 안식일에 사람을 위하여 있는 것이요 사람이 안식일을 위하여 있는 것이 아니니 이러므로 인자는 안식일에도 주인이니라. 아멘. 예수님은 바리새인들에게 도전하십니다. 안식일과 사람 둘 중에 무엇이 중요한지 도전하고 있습니다. 본문의 안식일은 안식일 자체라기보다는 당시 유대인들이 정해놓은 안식일의 규례입니다. 안식일날 해야 할 것과 하지 말아야 할 수많은 규례와 규정들이 있었습니다. 주님은 도전하십니다. 안식일의 그 수많은 규정이 중요하냐, 아니면 사람이 중요하냐. 바리새인들은 안식일의 규정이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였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아니다. 안식일 규정보다 사람이 더 중요하다 말씀하십니다. 안식일의 수많은 규례와 규정들도 결국에는 사람을 위하여 있는 것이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제가 울산에 내려와서 어느 미장원에 간 적이 있습니다. 제가 울산에 왔을 때 저희 집 부근에서 미장원을 개업한 집이 있어서 그 집에 갔는데 그 미장원의 원장은 서울에서 온 분이었습니다. 아내를 따라 서울에서 일을 내려놓고 울산에 와서 개업을 하여서 그곳에 즐겨갔습니다. 그 원장은 나름대로의 프라이드와 자부심을 가지고 미장원을 운영하고 있었습니다. 예약제로 운영되기도 하지만 저는 바쁘기 때문에 시간 될 때 가서 머리를 하곤 했습니다. 언젠가 그곳에 가게 되었는데 5분 뒤에 예약 손님이 있다고 하면서 제가 갔을 때 문전박대를 하는 것이었습니다. 몇 년 동안 그곳에 갔는데 문전박대를 당하니 정말 마음이 불편하고 힘이 들었습니다. 그는 물론 예약제 원칙을 지키고 예약을 한 손님들을 존중하고자 하지만 저도 손님인데 문전박대를 당하니 정말 마음이 힘들었습니다. 지금도 한 번씩 그 미장원을 지나갑니다. 손님이 얼마나 있나를 봅니다. 물론 코로나도 원인도 있겠지만 그 미장원에 손님들이 거의 없는 것을 보게 됩니다. 나름대로의 예약제의 규정은 있지만 그 미장원에 손님들이 없는 것을 보게 됩니다. 사업장을 운영하시는 성도들에게 여러분 나름대로의 경영의 원칙도 있고 소신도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나의 소신이 아니라 매장을 찾아오는 그 손님들, 그 사람들이 제일 소중할 것입니다. 손님이 없는 가게에 아무리 좋은 규정이 있어도 그 규정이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우리 교회도 내규가 있습니다. 또 지난번에 내규를 개정하기도 하였습니다. 내규를 지키는 것 매우 중요합니다. 하지만 잊지 말아야 할 것은 그 내규와 규정보다 더 중요한 것은 우리 성도 한 사람 한 사람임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주님은 이 말씀을 하시면서 결론적인 말씀을 하시죠. 이러므로 인자는 안식일에도 주인이라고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안식일의 주인은 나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안식일에 수많은 규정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는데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가장 중요함을 직접 말씀합니다. 우리가 주일을 성수하면서 대면 예배냐 비대면 예배냐, 예배의 방법보다 더 중요한 한 가지는 바로 어떤 예배를 드리든 간에 안식일의 주인이 예수 그리스도임을 인정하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주일을 성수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안식일의 주인 되신 주님의 권위에 순종한다는 우리의 고백입니다. 우리가 한 주간 동안 바쁘게 눈코 뜰 새 없이 살아갑니다. 그래서 이 주일만큼은 내 편한 대로 살고 싶은 마음이 왜 없겠습니까? 내가 쉬고 싶은 거, 내가 놀고 싶은 것이 있지만 그 모든 것을 내려놓고 정한 시간에 예수 그리스도 앞에 서는 것이 바로 주일 예배입니다. 내가 하고 싶은 그 어떤 일보다 그분께 예배 드리는 것을 가장 중요한 일로 여기는 것이 안식일의 근본 정신이며 주일 성수의 참된 의미입니다. 어쩌면 지금의 상황이 일을 더 해야 되는 상황이지만 하나님께서 안식하라 쉬라고 명령하셨으니 그분께서 우리를 책임져 주실 것을 믿고 주일을 지키는 것입니다. 따라서 안식일을 지키고 주일을 성수한다는 것은 우리의 삶으로 드리는 신앙의 고백입니다. 내 인생인가 내 삶의 주권이 나에게 있는 것이 아니라 안식일의 주인 되신 주님께 있음을 드러내는 것입니다. 주일 성수는 입으로 말하는 신앙 고백이 아니라 눈에 보이는 행동으로 더 나아가서 삶으로 온전히 보여주는 나의 신앙의 고백입니다. 우리는 안식일을 지키며 주일을 성수하며 창조주이시며 구원자이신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을 기억하며 예배합니다. 나의 삶의 주인이 내가 아니라 하나님이심을 고백합니다. 한 주간 동안 먹고 살기 위해 분주하게 일하며 힘들었지만 반복되던 모든 노동의 고달함을 멈추고 내 삶의 진정한 주인이 주 하나님이심을 고백하는 것이 안식일을 지키는 주일 성수의 참된 의미입니다. 그렇다면 안식일의 주인 되신 주님께서 가장 기뻐하신 일이 있습니다. 그 일은 과연 무엇일까요? 그것이 바로 이어지는 다음 본문에 나오고 있습니다. 마가복음 3장을 보면 예수님께서 안식일 날 밀밭을 지나서 회당에 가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회당에 들어가시자 한쪽 손이 말라버린 장애를 가진 한 사람이 그 회당에 있습니다. 그때 회당에 있는 바리새인들은 예수를 고발하려 하여 안식일에 그 사람을 고치시는가 그것을 주시하고 있습니다. 바리새인들이 중요한 것은 그 장애인이 낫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안식일에 그 규정을 주님이 어기느냐, 그것만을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예수님은 손 마른 사람에게 이르시되 한가운데에 일어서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자신을 주시하던 바리새인들에게 말씀하시죠. 안식일에 선을 행하는 것과 악을 행하는 것, 생명을 구하는 것과 생명을 죽이는 것, 어느 것이 옳으냐라고 다시 한번 도전하시자 바리새인들의 유구무원 답을 하지 못합니다. 예수님은 바리새인들의 마음의 완악함을 탄식하시고 그들에게 분노하십니다. 분노의 눈으로 예수님은 바리새인들을 둘러보십니다. 그리고 손마른 그 사람에 다가가서 말씀하십니다. 너의 손을 내밀라. 그 사람이 손을 내밀자 그 마른 손이 회복되었습니다. 놀라운 회복의 역사가 안식일날 회당에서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바리새인들은 나가서 헤롯당과 함께 결탁하여 어떻게 하면 예수를 죽일까? 안식일날 어떻게 하면 예수를 죽일까? 그것을 의논합니다. 안식일날 예수님은 누군가의 생명을 회복시키려고 하였지만 바리새인들은 누군가를 죽이고자 모의한 것입니다. 여러분, 안식일의 주인 예수님께서 무엇을 원하셨습니까? 선을 행하는 것, 생명을 구하는 것을 원하셨고, 그리고 그 환자의 마른 손이 회복되었습니다. 안식일은 바로 회복의 날입니다. 지쳐버린 우리의 몸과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영혼이 주의 손길로 말미암아 회복되는 날이 바로 안식일입니다. 하지만 바리새인들은 안식일의 본질에 전혀 관심이 없었습니다. 자신들이 세워놓은 그 규정을 지키는가, 거기에만 관심이 있었습니다. 오히려 안식일의 본래 정신을 회복하고자 하신 예수님을 그들은 죽이고자 모의한 것입니다. 우리가 이 주일을 성수하기 위해서 안식일의 정신을 알아야 되는데 십계명에 안식일의 지침이 나와 있습니다. 십계명을 보면 엿새 동안은 힘써 네 모든 일을 행할 것이나 일곱째 날은 하나님 여호와의 안식일인즉 너나 네 아들이나 네 딸이나 네 남종이나 네 여종이나 네 소나 네 낙이나 네 모든 가축이나 네 문안에 유하는 객이라도 아무 일도 하지 못하게 하고 네 남종이나 네 여종에게 너같이 안식하게 할지니라. 구체적으로 말씀하고 있습니다. 안식일은 거룩한 날입니다. 여호와의 날입니다. 안식과 쉼의 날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날을 거룩한 날로 구별을 하셨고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기로 작정한 날입니다. 이 날은 인간의 날이 아니라 하나님께 속한 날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꼭 기억해야 할 것은 십계명에서 지침을 주시지 않으셨습니까? 바로 안식해야 되는 사람들을 구체적으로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계명을 받는 당사자 너로 시작하여서 너의 아들, 너의 딸, 너의 남종 그리고 너의 여종 그리고 너의 집에 거하는 나그네까지라고 구체적으로 대상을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시면서 내 남종이나 내 여종에게 너같이 안식하게 할지니라, 너같이 안식하게 할지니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마치 예수님 말씀처럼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그 말씀처럼 내 남종과 여종에게 너같이 안식하게 할지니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나 혼자만 쉬는 것이 아니라, 나 혼자만 안식하는 것이 아니라 누군가와 함께 안식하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안식일을 지키면서 주일을 성수하면서 함께 살고 있는 그 사람들의 인간의 권리를 존중해야 됩니다. 더 나아가 하나님께서는 함께 거하고 있는 가축들에게도 쉼을 주라고 말씀하십니다. 소나 나귀 같은 구체적으로 그 동물들을 적시하고 있습니다. 안식일의 계명은 인간을 넘어 피조물에 대한 배려로 나아갑니다. 주일은 사람들만 쉬는 것이 아니라 모든 동물들, 함께하는 모든 동물들, 심지어 여러분 집에 있는 반려견, 반려묘, 고양이까지, 그 강아지까지 쉬는 날이 바로 안식일입니다. 안식일의 참된 의미가 무엇입니까? 인간에 대한 모든 피조물에 대한 배려와 사랑, 회복, 이것이 바로 안식일의 의미이며 주일 성수의 참된 의미입니다. 얼마 전 대한민국 국민들에게 충격을 주었던 한 사건이 있습니다. 양부모에게 입양되어서 되었지만 학대를 받고 결국 죽음에 이른 정인이의 이야기는 온 국민들에게 눈물과 충격을 주었습니다. 입양을 한다는 것이 쉬운 일이 아닙니다. 많은 사람들이 입양에 대해 생각을 하지만 주저하고 있지 않습니까? 하지만 좋은 마음으로 입양했다고 하지만 연약한 생명에 가해진 폭력과 마침내 죽음에 이르게 한 그 사건은 대한민국 국민 전체를 참담하게 만들었습니다. 더욱이 이 정인이의 양부모가 기독교인이었다는 이 사실은 우리에게 할 말을 잃게 만듭니다. 요즘에는 교인인 것을, 목사인 것을 드러내기가 참 어려운 시절을 우리가 보내고 있습니다. 우리가 그 가정에 돌을 던지기 전에 우리는 먼저 나 자신을 바라보아야 할 것입니다. 그들의 모습이 나에게도 있지 않는지 우리의 모습을 돌이킬 수 있어야겠습니다. 무정하고 감정대로 살고 사납고 교만하며 자기 중심적인 우리들의 모습을 우리는 겸허하게 돌아봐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을 잘 믿는다고 자부하는 사람들이 오히려 사회의 문제를 일으키는 이 참담한 현실에서 우리가 지금 무엇을 믿고 있는지, 제대로 가고 있는지를 우리는 정직하게 돌아보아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은 지금 생명을 살리고 있습니까? 아니면 생명을 죽이고 있습니까? 지난 한 주 여러분의 그 말들과 행동은 다른 사람을 살리는 말과 행동이었습니까? 아니면 누군가의 마음과 누군가의 삶을 다치게 하는 말과 행동을 하면서 지난 한 주간을 살지는 않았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새로운 한 해를 시작하면서 우리가 주일의 참된 의미, 안식일의 참된 의미를 바르게 알고 우리의 주일 성수가 주 안에서 온전히 회복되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규정으로 얼룩진 그러한 예배가 아니라, 주일이 아니라 진정 안식일의 주인이신 주 예수 그리스도가 원하는 그 바른 안식일과 주일을 성수하기를 진정으로 원합니다. 우리가 52주의 주일을 올 한 해 보내게 될 것입니다. 주일날 참으로 힘든 노동의 굴레에서 해방되어 주일만이라도 창조주와 구원자 하나님을 진정으로 예배하며 그분의 주권을 인정하기를 원합니다. 그분께서 정말로 원하시는 선을 행하며 생명을 살림으로 육체와 마음과 영혼의 회복을 경험하며 누군가를 죽이는 주일이 아니라 누군가를 살리는 참된 주일 성수의 의미를 회복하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안식일의 주인 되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